도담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어. 이제 차로 가야 돼. 그죠? 여기 지나가려면 막 아쉽지. 맨날 사장님이 막 맛있는 거 주니까 그냥 지나가려면 발이 안 떨어져. 이쪽이야. 너 어제부터 여기 <laughs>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차 탈 때 되면 왜 이렇게 땡깡 부려? 너 갈 거다 진짜. 진짜 간다. 아니야, 이쪽으로 와야 돼. 형차 저기 있어. 나 산책할 때마다 이렇게 실랑이 하면 너한테 유리할까 불리할까? 어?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또. 어제도 그러고. 어, 혼자 갈게요. 어, 혼자 간다. 안녕.
진짜 안 탈겨? 도담이 여기서 살아. 형은 갈게. 어? 간다. 더워. 가서 사무실 가서 엄마가 시원한 우유 줄게. 가자. 우유 먹으러 가자. 우유. 도담이 우유 좋아하지. 우유 먹으러 가자. 가자. 시원한 우유 먹으러 가자. 우유 먹으러 가자. 이렇게 힘들어해. 더워. 가서 우유 먹자. 여기 빵빵 오고 막 그래서 위험해. 얼른 가자. 도담이 녹았어? 도담이 녹았어. 우리 도담이가 녹았어. 어떡하지? 우리 도담이 녹아서 안 되겠다. 차에 빨리 태워야 되겠다. 가자. 도담이 여기 살아. 그러면 형 갈게. 형 간다. 형 간다. 안녕. 아, 진짜 갈겨. 일로와, 빨리 타. 그만큼 고집 부렸으면 이제 타야지. 잘했어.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줄게. 회사 가서 우유 먹자. 맛있는 우유 줄게. 아이고, 5분이나 걸렸네.